벽체는 석고보드면 합지면이 이쪽이죠. 합지면 일단 내측을 먼저 뽑는 거죠. 여기도 표시를 할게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하고 내측 이렇게 칼라를 칠해주면 좀 덜 헷갈리니까 내측을 먼저 산출합니다. 석고보드면은 이제 여기 먼저 산출, 석고보드면 여기 산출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1.84 했고 여기도 있네. 내측, 여기 내측, 여기도 색깔 칠해야 되네요. 그리고 그다음에 측세대인 경우에는 2.37이 더해지고요. 그죠? 그리고 콘크리트 면 처리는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에 침식 견출면 들어가고, 그다음에 석고면 산출을 했는데, 이 상태에서 측세대로 가버리면 콘크리트 면 처리는 줄어들겠죠. 그죠? 단열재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벽지 견출면도 똑같이 산정이 되겠고요. 그리고 석고면은 늘어나겠죠. 당초보다. 이렇게 산정이 됩니다. 왜냐면 2.37이 공제가 덜 됐으니까 늘어난 거죠. 그리고 걸레바지는 똑같이 둘레에서 0.7하고 0.8 공제하는 거죠. 여기는 공제가 요 길이 실외기실 폭하고요. 여기 도어, 드레스룸 도어 폭 0.8을 뺀 길입니다. 그래서 걸레바지가 됐고, 드레스룸에는 드레스룸 패턴 유리도 이 문이 이 창호가 아니고 가구에서 제작을 해요. 그래서 요 가구에서 요 사이즈, 여기 유리가 들어가는데 패턴 유리가 들어가요. 바로 투명하게 보이지 않고 막혀 있는 것도 아닌 그런 패턴 유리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화장대 하나 들어가고요. 이 장판은 저희는 이제 포함을 합니다. 주방 가구는 장판을 따로 뽑잖아요. 근데 화장대는 장판을 같이 뽑아요. 같이 발주가 나가요. 왜냐하면 가구에 장판을 설치하면서 이제 규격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스크래치 같은 게 문제가 있어서 저희는 같이 나갑니다. 따로 안 뽑습니다. 만약에 별도로 나가시는 분이 있으면 요 사이즈 재가지고 장판 아이템을 새로 잡아주시면 돼요. 1160에 뭐 600에 잡아주시면 되고요.